혹시 귀에서 삐 하는 소리, 웅웅 울리는 소리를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밤에 잠들려고 누웠는데 귀가 웅웅 울려서 도저히 잠을 못 잔 경험 있으신가요? 주변에는 아무 소리도 없는데 나 혼자만 소리가 들린다면 참 당황스럽고 불편하지요. 많은 어르신들이 이 때문에 잠을 설치거나 집중이 잘 안 되고 심하면 불안감까지 느끼곤 하는데요. 혹시 나도 치매 초기 아닌가 걱정하신 분들도 계세요. 많은 어르신들이 이런 이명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데요. 가볍게 넘기기 쉽지만 사실 이명은 그냥 불편함을 넘어서서 인지력 저하와 치매 위험과도 연관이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서 반드시 관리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바로 이 노인 이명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이명이 왜 생기는지, 어떻게 관리할 수 있는지, 그리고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방법까지 모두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 분들과 공유도 꼭 부탁드려요. 노인 이명은 사실 새로운 질환이 아니에요. 옛 의서에도 귀에서 벌레 우는 듯한 소리를 듣는 병증이 기록되어 있고 한의학에서는 이명이라고 불러 예로부터 다양한 치료법이 있었는데요. 그런데 현대에 와서는 과학적으로 이 현상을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명은 노화 과정에서 청각세포가 약해지거나 청신경 전달이 원활하지 않게 되면서 발생하는데요. 한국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의 한 연구팀이 65세 이상 노인 1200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무려 약 30%에서 이명을 경험한다고 밝혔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에서도 60세 이상 노인의 3명 중 1명은 청력 관련 불편을 겪는다고 했는데요. 그중 대표적인 게 바로 이명이에요. 정말 흔한 증상이죠. 그럼 노인 이명은 왜 생기는 걸까요? 첫 번째로 가장 흔한 원인은 노인성 난청이에요. 나이가 들면 우리 귀 속 달팽이관의 청각세포가 점점 퇴화하는데요. 이 세포들이 망가지면 실제 외부 소리는 약하게 들리지만 뇌에서는 소리가 부족하다고 느껴서 오히려 이상한 신호를 만들어내요. 그래서 삐, 웅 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죠. 마치 TV 안테나가 신호를 제대로 못 받으면 화면에 잡음이 뜨는 것과 비슷한 원리예요. 두 번째로는 혈관 건강 문제인데요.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는 분들에게 이명이 더 잘 생긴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고려대학교 안산병원 연구에 따르면 혈압이 높은 어르신 그룹에서 이명 발생률이 정상 그룹보다 1.8배 높았다고 해요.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귀 속 세포들이 필요한 산소와 영양을 받지 못하니까 기능이 떨어지는 거죠. 세 번째는 소음 노출이에요. 젊을 때 공장에서 오래 근무하셨던 분들, 군 복무 시절 큰 폭발음에 노출되셨던 분들이 노년기에 와서 이명을 많이 호소하는데요. 한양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20년 이상 소음 환경에서 근무한 분들의 40%가 퇴직 후에도 이명을 경험한다고 밝혔습니다. 네 번째는 유전적인 요인도 있어요.
부모님 중에 이명을 오래 겪으셨던 분이 있다면 자녀 세대에서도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고 해요. 물론 아직 정확히 어떤 유전자가 관련 있는지는 연구 중이지만 가족력이 있으면 조금 더 주의할 필요가 있겠죠. 그렇다면 이명이 나타나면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대표적으로는 본인만 소리를 듣는 자각 이명이 대부분이에요. 실제로 외부 기계로는 확인이 안 되는데 본인은 분명히 소리가 들리는 거죠. 남성 어르신들에게 더 흔하다고 보고되었고 대체로 밤에 조용할 때 더 심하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잠들기 어렵고 낮에도 피곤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심리적으로도 영향을 주는데요. 미국 존스홉킨스 의과대학의 연구에서는 이명을 오래 겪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우울증 발생률이 2배 이상 높다고 밝혔습니다. 소리 하나가 이렇게 생활 전반에 큰 영향을 준다는 게 놀랍지 않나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관리할 수 있을까요? 우선 정확한 원인 검사가 필요합니다. 단순히 귀에서 나는 소리라고 무시하지 마시고 이비인후과를 찾아서 청력 검사, 혈압혈당 검사, 경우에 따라 MRI까지 받는 게 좋아요. 그래야 원인이 청신경인지 혈관인지 다른 질환 때문인지 알 수 있거든요. 생활 속에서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첫째, 소음 환경을 피하는 거예요. 집안에서 TV나 라디오 소리를 크게 틀어놓지 말고 이어폰 사용도 줄이는 게 좋아요. 둘째, 카페인 섭취를 줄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커피나 녹차, 초콜릿 속 카페인이 신경을 더 예민하게 만들어 이명을 심하게 느낄 수 있거든요. 셋째, 규칙적인 운동이에요. 단순히 근육만이 아니라 혈액순환을 돕기 때문에 귀 건강에도 좋습니다. 실제로 연세대학교 보건대학원 연구에서는 하루 30분 걷기를 꾸준히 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이명 불편도가 20% 이상 낮아졌다고 보고했어요. 또 하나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스트레스가 심하면 교감신경이 흥분하면서 이명이 더 크게 느껴지는데요. 명상이나 가벼운 요가, 심호흡을 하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돼요. 실제로 서울 아산병원에서 진행한 소리 치료 프로그램에서는 물 흐르는 소리 같은 자연음을 들려주면서 환자의 뇌가 이명 신호에 집중하지 않도록 훈련했는데 6개월 후 참가자의 60%가 증상이 개선되었다고 발표했어요. 전통적으로는 귀를 따뜻하게 해주는 온찜질이나 은행잎 추출물이 도움된다는 이야기도 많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의사와 상의해서 보조적으로 활용해 볼 수 있어요. 다만 절대 만병통치약처럼 믿으면 안 되고 현대의학적인 치료와 병행하는 것이 안전하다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이명을 겪고 계신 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이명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을 수도 있지만 관리만 잘해도 충분히 불편함을 줄이고 삶의 질을 지킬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방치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거예요.
귀 건강은 곧 삶의 건강과 직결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니까요. 노인 이명은 크게 여러 가지 치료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보청기 치료입니다. 이명이 있는 분들 중 상당수가 난청을 동반하고 있는데 서울대학교병원 이비인후과 연구팀에 따르면 난청 환자의 70% 이상에서 이명이 함께 나타난다고 해요. 보청기를 착용하면 외부 소리가 잘 들리게 되면서 뇌가 불필요한 잡음을 만들어내는 걸 줄여주기 때문에 이명 증상이 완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맞춤형 보청기를 사용하면 이명으로 인한 불편감이 절반 가까이 줄어든다는 보고도 있었어요. 두 번째는 소리 재활 훈련입니다. 이건 쉽게 말해서 귀를 다시 훈련시키는 건데요. 조용한 환경에서만 이명이 두드러지게 느껴지니까 일정한 배경음을 들려주는 방식이에요. 서울 아산병원에서 진행한 연구에서는 물 흐르는 소리, 새소리, 잔잔한 음악을 들려주면서 환자가 이명에만 집중하지 않도록 하는 훈련을 했는데 6개월 뒤 환자의 60%가 이명 불편감이 뚜렷하게 줄어들었다고 보고했습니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세 번째는 약물 치료인데요. 완치약은 아직 없지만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약이나 신경 안정제를 사용하면 도움이 된다고 해요. 연세대학교 의과대학에서 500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임상시험 결과 혈관 확장제를 투여한 그룹에서 이명 불편 정도가 평균 25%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물론 약물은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차이가 크니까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 후에 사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인지행동치료, 흔히 CBT라고 부르는 방법인데요. 이건 이명을 없애는 게 아니라 이명을 받아들이고 적응하는 방법을 배우는 심리치료예요. 가톨릭대학교 서울성 모병원 연구에서는 CBT를 받은 노인 환자 80명 중 65%가 삶의 질이 좋아졌다고 답했을 정도로 효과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섯 번째는 이명 재훈련 요법, TRT라고 하는데요. 이건 보청기와 비슷하게 작은 기기를 귀에 착용해서 일정한 소리를 꾸준히 들려주는 치료예요. 이명에만 집중하는 뇌의 습관을 바꿔주는 원리인데 미국 의학저널에 실린 논문에서는 TRT를 1년 이상 받은 환자의 70% 이상이 증상이 완화되었다고 보고했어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명이 흔하지만 절대 방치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방치할 경우 청력 저하뿐 아니라 인지력 저하와 치매 위험까지 높아진다고 하니까요. 그럼 이번에는 노인 이명을 예방할 수 있는 생활 습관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중요한 건 소음을 피하는 거예요. 공사장, 음악 소음, 텔레비전 볼륨을 크게 하는 습관이 귀 건강을 해친다는 건 이미 잘 알려져 있지요. 한국보건산업진흥원이 2,000명을 조사한 결과 소음에 자주 노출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이명 발생률이 무려 2.5배 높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니 평소에 조용한 환경을 유지하는 게 가장 기본이에요.
두 번째는 혈관 건강관리입니다. 고혈압과 당뇨가 있으면 이명 위험이 1.8배 이상 높아진다는 고려대학교 연구 결과가 있었는데요. 결국 귀도 혈액을 통해 영양과 산소를 공급받기 때문에 혈관이 건강해야 귀도 건강한 겁니다. 그래서 소금 섭취를 줄이고 꾸준히 걷기 운동을 하는 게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카페인 줄이기인데요. 커피, 녹차, 초콜릿 속 카페인이 신경을 예민하게 만들어 이명이 심해진다고 해요. 서울시 보라매병원 연구팀은 하루 커피 3잔 이상을 마시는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이명 위험이 1.4배 높다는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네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가 심하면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흥분해서 이명을 더 크게 느끼게 되는데요. 간단하게 명상, 복식호흡, 가벼운 요가 같은 방법이 효과적이에요. 다섯 번째는 충분한 수면이에요. 수면 부족이 신경을 예민하게 하고 뇌 피로를 쌓이게 해서 이명 증상이 악화될 수 있는데요. 대한수면학회의 보고에 따르면 6시간 이하로 수면을 취하는 노인의 35%가 이명을 겪고 있었다고 해요. 이번에는 한방 치료법도 살펴볼게요. 전통적으로 이명은 신장의 기운이 약해진다거나 간의 열이 올라온다는 설명이 있었어요. 첫 번째로 침 치료가 있습니다. 동국대학교 한의과대학 연구에서는 이명 환자에게 귀 주변 혈자리에 침을 놓은 결과 8주 뒤 이명 강도가 평균 30% 줄어들었다고 보고했어요. 두 번째는 한약 치료인데요. 대표적으로 은행잎 추출물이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은행잎은 혈액순환을 돕고 뇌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 독일 튀빙겐 대학 연구에서는 은행잎 추출물을 복용한 환자의 47%에서 이명이 개선되었다고 보고했어요. 다만 효과가 개인차가 크고 약물과 상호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 후 사용하는 게 좋아요. 세 번째는 뜸이나 온찜질입니다. 귀와 목 주변을 따뜻하게 해주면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이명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전해 내려오는데요. 실제로 전통의학연구원에서 진행한 소규모 연구에서는 귀 뒤쪽에 뜸을 4주간 시술했을 때 참가자의 절반 이상에서 증상이 호전되었다고 보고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명과 치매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최근 많은 연구에서 이명과 치매 사이의 연관성을 강조하고 있어요. 캐나다 토론토 대학 연구팀은 65세 이상 노인 3,000명을 10년간 추적 조사했는데 지속적인 이명을 가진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치매 발병률이 1.7배 높다고 밝혔습니다. 서울대학교병원 신경과 연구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왔는데요. 이명이 지속되면 뇌가 불필요한 잡음을 차단하려고 더 많은 에너지를 쓰면서 인지 기능이 저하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명은 단순히 귀의 문제가 아니라 뇌 건강과도 밀접하게 관련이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제 마무리할게요. 오늘은 노인 이명의 치료와 관리 방법, 예방 습관, 한방 치료법, 그리고 치매와의 연관성까지 살펴봤습니다. 핵심은 이명은 흔한 증상이지만 절대 방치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조기 진단과 꾸준한 관리 그리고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도 충분히 삶의 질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이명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주변에 정말 많습니다. 꼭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꼭 필요한 정보만 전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